오메, 공기도 좋고 시원한 기 거시기 요만 어째 봄이구만. 캬, 햇빛도 쨍쨍한 기 소풍 온 기분이네. 안 그러냐?
여기 관광 왔어? 어서 무기나 챙겨, 노름쟁이.
아따, 자는 왜 점점 더 싸나워진다냐? 요래 경치 좋은 곳에서이?
그러고 보니 처음 볼 땐 저러지 않았는데 비가 변호사 양반을 타락시켰나 보지. 그리고 여기 보기보다 좋은 곳이 아니야. 들어봐. 벌레들의 소리가 없어. 바람 불 때 잎이 흔들리는 소리도 없어. 아프리카의 광활한 사막에서조차 눈을 감으면 작은 소리들이 들려. 전갈과 뱀과 창공을 나는 새의 날갯소리 같은 것 말이지. 정상적인 숲이라면 있어야 할 것들이 빠져 있어.
그래서 어쨌다는 거야?
여긴 인공숲이야. 넌 여기 잘 알지, 미스마. 마더랜드 출신이랬던 것 같은데.
글쎄요. 이곳에 와본 적은 없어서.
소문이라도 들었을 거 아니야. 길도 잘 모르나.
기억이 별로 없네요. 안내자가 있을 거라 했으니. 아, 저기 왔군요.